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요즘 들어서 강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도 상당히 많이 내렸죠. 하지만 한겨울에도 죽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산야초들에게 있어서 이 강추위와 눈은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자, 눈이 오지 않고 강추위만 계속됐을 경우에 이 식물들은 이 동결 건조를 통해서 죽게 되거나 또는 이 조직 안에 있는 수분들이 얼어서 부피가 커지겠죠. 그러면 조직이 파괴가 됩니다. 네, 그렇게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눈이 많이 내리게 되면 이 눈 속에 있음으로 해서 외부로부터 불어오는 이 찬 바람을 예, 막아주고, 그리고 이 눈들이 어느 정도 적정한 수분을 어, 이렇게 공급해 주기 때문에 눈 안에서는 아주 안락하게 봄까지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마치 어, 에스키모인들이 이글루에 사는 그런 이치와 같겠죠. 자, 요 밑에는 식물이 하나 있습니다. 눈을 좀 걷어냈는데요. 자, 여러분들 많이 보셔왔던 종류, 바로 냉이죠. 자, 요거는 냉이 중에서도 아, 우리가 예전부터 매운 냉이 또는 매운 개라고 불러왔던 콩다닥냉이에요. 자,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요건 다른 냉이와는 맛이 많이 많이 다릅니다. 와우. 자, 이 콩다닥냉이는 단맛이 너무너무 강해요. 설탕을 뿌려 놓은 것처럼 단맛이 강합니다. 그리고 매운맛도 이 와사비에 비견될 정도로 상당히 맵습니다. 그래서 와사비 대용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아요. 자, 한겨울에는 이런 냉이 종류들은 잎이 이렇게 붉은 빛을 띱니다. 그러다가 이제 점점 기온이 올라가면 파랗게 변하겠죠. 자, 지금 눈이 <laughs> 없죠? 그러면 눈을 이렇게 잘 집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안에서 추위를 견디고 적절한 수분을 공급받으면서 잘 자라게 되겠죠. 자, 봄에 다시 만나요. 콩다닥냉이 잘 자요.